아, 반갑습니다. 팀보 하시나요?
싸워야 돼요.
우?
좋아요.
아, 저격 떴다.
또 뭐예요?
좆됐다. 아, 갑자기 익숙한 고향 향기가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격 아니야.
이거 그 동네에 하나씩 있는 바보 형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우?
아니야.
반갑습니다. 우?
그래요. 반가워요. 그런 거 하지 마요. 사람 놀래요.
아, 네.
우?
인? 우?
안 좋은 장난이에요, 그거.
어? 우? 오케이, 개새끼야. Let's get it, 개새끼야.
개새끼야, 어?
준호까지 개새끼야. 준호까지 엉.
개새끼야.
씨발, 이거 언제적 밈이야, 개새끼들아, 이거. 어?
시끄럽다는데요?
시끄럽대.
아씨, 미안해요.
우?
쌉칠게요.
네, 쌉쳐주세요. 우? 우리 아나 불린다.
오늘 왜 하는 거예요, 자꾸?
그 동네에 하나씩 있는 바보 형 같은 느낌이잖아. 와, 이거 근데 계단 이거 천국의 계단인데? 왜 이렇게 높아?
이거죠.
화물 밀고 있을게요.
등산이에요, 이거 거의.
그니까요. 에베레스트 산이야.
좋아요. 좋아요.
잘 받아준다, 야.
아! 그리고 우? 트레이서까지, 트레이서까지, 트레 노리콜.
<laughs> 컨셉 꿋꿋하게 지키네, 이 새끼. 우?
아이씨.
아, 아나님, 호통 한번 치죠? 저 친구 좀 시끄러운데?
아나 자리야까지.
야, 이거 100% 네 시청자다. 이거 아평이다, 이거.
아니에요.
이 트레이스 이 새끼 무조건 아이치 방송 시청자다. 내가 장담하는데.
아니야.
<laughs>
아나 컷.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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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 유행어 미는 게 약간 유행인가? 그게 메타인가?
그런 거, 그런.
그냥 하나 끝까지 밀고 가네.
이 악물고.
겐지 2층.
안 먹혀도 밀고 가. 재워! 재워!
앙!
여기 있죠.
<laughs> 우!
재워! 아이씨.
앙!
아나차이.
아나차이.
<laughs>
뿌리 뿌리 뿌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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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나님, 준비? Are you ready? Now!
나이스. 할만하다.
터치하고.
터치 한 번만요.
좋아요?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다른 애가 해줘.
아나 컷.
이제 내가 할게.
좋아요? 좋아요? 캐리.
캐리.
아,
캐리.
Carry.
캐리.
Sex.
근데 뭐, 혼자 살죠?
설마 자취하시겠지.
혼자 살죠? 아, 진짜 인증 좀.
기구하다.
엄마, 엄마.
엄마 이지랄.
어머님이 말했다. 우.
<laughs> 어인족인가?
<laughs>
<laughs> 진짜 본인 실명이 융자예요?
네.
<laughs> 이름이 융자라고?
아, 진짜 지랄하지 마요, 진짜로. <laughs> 화나게 하네, 또 사람.
이융자? 아버님 성함은 흑자고 어머님은 적자.
아. <laughs>
누나들은 백자.
한자 바로 나오는 거 보면 진짜인데, 저거?
진짜야? 드립이 아니라?
한자가 바로 나오잖아. 이 용자. 발을 이용 바로 나오잖아요.
아니면 이거 한두 번 해본 거 아닌 것 같은데 컨셉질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빼.
<laughs>
좋아요.
다.
융자!
해봐, 해봐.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와.
야, 근데 그 융자 씨가 다 했어, 이거는.
융자가 다 했다 진짜. 어?
변수 좋았다.
발을 융, 이룰차.
이야.
야, 발을 6 1일차.
이야.
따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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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먹어.
그런 나쁜 말을.
발을 융! 나쁜 말은 안 돼요.
그러면 그 자자 돌림이에요?
네.
너무 뭐가 많은데? 고자, 최자, 흑자, 적자.
여자.
뭐가 너무 많은데? 정자. 뭔가 정자 있을 것 같은데? 발을 정, 최자.
이룰차. 그러면 안 돼?
어머, 쏘리.
브리기트님 저기서 칼전하고 있는데? 와, 근데 보면 볼수록 멋있네.
좋아요?
융자.
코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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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좋았다. 융크리.
좋아요? 막을 수 있어요.
넌 뭐냐 대체?
나 접자.
<laughs> 게임 접자. 어.
첩자예요, 첩자.
<laughs> 아, 이 새끼 첩자네.
<laughs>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유, 씨발, 내 팔자야. 필팩님, 나도 준비됐나요?
네. 네.
아, 기다려보세요. Go go go! 나노미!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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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씨.
거점 바로 볼게. 다 잡았어.
섹스.
섹스.
아.
고자예요?
아주 달아오르네요, 몸이.
무호흡 바지 벗기가 아니라 무발기 사정인데요.
네 방송 보는 애가 맞다?
아니야.
아무리 봐도 네 방송 보는 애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우리 야, 우리 거점 가자, 거점, 거점.
아, 씨발, 네 팬 맞아, 그냥.
아니야.
얘들아, 거점, 거점, 거점.
절대 아니야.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정신병이에요. 저거는.
오, 나이스.
와우!
와우. 캐리.
섹스.
아, 아니야.
네 팬 맞아, 네 팬 맞아.
아니야.
네 방 채팅창 지금 귀로 듣고 있는 것 같아.
아. <laughs>
역수야, 조심해.
준호 없다.
할만해, 할만해.
화물.
야, 거점, 거점, 거점.
화물. 이런 씨발.
이런 씨발, 화물을 맨날 내가 봐야 되는 거죠? 융자야! 아이고, 그냥 죽자, 그냥. <laughs> 심지어 우리 브리테 이제 알았어, 화물 밀린 거.
좋아요. <laughs>
<laughs>
고추.
개 귀엽네.
게임 좀만 더 길게 해볼까요, 저희? 분위기도 훈훈하고 좋은데.
좋아요.
여기서 못 막으면 험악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욕설 나와요.
어? 어디서 승리의 냄새가 나는데? 니 팬 맞아.
아니야.
<laughs> 난다. 나노의 냄새가 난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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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고!
어? 이상해요, 그림. 어? 어?
야, 융자가 둘 잡았는데?
힐, 빨리, 빨리, 빨리 한 번만 밟아줘. 무, 무, 무.
다음 나, 다음 나, 다음 나, 다음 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 오래 버틸 수 있어.
확인, 확인, 확인. 가는 중.
우리의 집념을 보여줘! 프리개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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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프리컷, 프리컷, 프리컷! 디바개피, 디바개피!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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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개피, 솜브라 개피!
닥쳐, 집중 안 돼.
<laughs> 야, 씨.
뭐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야, 이 새끼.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 새끼 뭐가지? 오토튠 씹었나?
야, 뭐야? 방금 뭐야?
사람 목소리로, 생 목소리로 저걸 낼 수가 있어, 저걸?
뭐야?
아이씨.
방금 뭐야?
무서운데, 저 재능 저거? 아니, 생 목소리에서 오토튠 소리가 나는데, 이거 뭐냐?
아, 따평이에요. 저거 말이 안 돼요.
돈?
따평이에요. 나 못 받겠다, 저런 사람. 오평으로 하자, 오평으로.
그래. 아무리 봐도 그냥 빵평인 것 같은데, 이건.
와, 근데 보법이 다르시네, 진짜. 다시 듣고 싶어, 지금.
은근 듣기 좋았어.
개차해졌어. 아, 씨발. 지랄하지 마. 발을 중 이룰차 왔습니다. 지랄하지 마요, 진짜로. 오지 마요.
네 방송 시청자 맞네!
아, 진짜. 아니야.
일단 너인 거 알았어. <laughs> 그러면 네 시청자 맞아, 이거.
그게 소름이네. 나 밝힌 적도 없는데.
아, 나는 가짜 광기야, 사실. 나는 유튜브가 만들어낸 가짜 광기고, 사실 진짜 광기 앞에서는 사려야 돼, 나도.
여러분들은 못 이겨요.
와, 팀보 한 사람 진짜 또 없네.
얘기해야죠, 뭐.
하이요, 차차님.
반갑고요.
그래, 반갑고. 오, 피방 유저 같은데?
이방이에요?
아이씨.
예, 피방.
아, 요즘.
어? 여자야? 여자예요?
예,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 친구가 여자를 처음 봐가지고. 아, 죄송해요. 아유, 창피하네, 내가 다. 어?
하나 더 들어왔어. 저것도 여잔데요? 눈사탕.
저것도라니, 임마, 저분.
아, 사람이에요?
소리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자, 기름 주유하시고, 일부러 맞는 중, 나노 채워주시고. 너무, 너무 두드려 맞나, 나?
너무 많네? 너무 많네?
궁게이지 달달하죠? 아나님. 궁 차면 바로 주면 돼요.
아, 기다, 기다. 어, <laughs> 아유,
어?
나노겐지? 지금?
아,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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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씨발, 나노는 내가 다 채웠는데. 아우, 저 새끼, 저거 차단하세요, 겐지 저거.
아비.
보이스 들을 필요가 없어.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다음 턴에도 잘 부탁해요.
나노 그냥 금방 채워드릴게요, 또. 아, 오늘 피방 마우스 부시겠어.
아, 아니다, 아니다.
나 때문에.
실반 너무 높는데?
아, 훌륭해, 지금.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으,
빼빼빼빼빼.
아비.
아, 아니, 디바 몸빵 어디 갔어?
그래도 난 살았어. 살 사람은 살아야지.
디바 지랭망치.
근데 저희 한조님이 홀딩을 잘하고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나노 겐지 가면 돼요.
안 오겠지?
네.
나노겐지 갑시다.
자탄도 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
이제 아나님이 상대팀 초월 쓸 거 예측하고 힐 밴만 잘 뿌려주시면, 그리고 덤으로 뭐 한 명 재워주면 더 좋고요. 힐 밴도 한 4인궁, 그
음.
다 해줘요.
4인 힐 밴.
다 해주면 안 돼요, 그냥?
<laughs>
지금 갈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보실?
야, 너가 진짜 해줘야 된다, 상현아.
음.
야야야야! 어. 나이스.
해줬어, 해줬어.
오, 잘한다, 잘한다.
힐.
어?
어? 여자예요?
준호님 팀보에 들어와 있나?
반가워요.
들어와 있네, 들어와 있네. 욕하면 안 돼. 오케이, 아나님 나노 채울 준비됐죠?
예, 예. <laughs> 아니, 너무 안 돼?
아, 괜찮아. 손가락 운동. 응? 이제 조금 쉬엄쉬엄 줘도 돼요. 제가 자리야 들었으니까 아까보다는 덜 두드려 맞을 거예요.
오케이. 살아요? 좋아요.
아나님 나노 채울 준비됐어요? 아,
응, 응, 응. 아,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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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오케이 오케이.
제발. 나노 있는데?
우리도? Go?
자리야? 응.
아, 좋아요.
아, 사실 안 써도 됐는데 기분이 좋잖아요.
응?
뽕 받으면.
<laughs> 안 먹고 싶어.
공격적으로 잡을 거예요. 2층. 일리아리 좋아.
확인.
일리아리 감 다 살았네 지금.
나, 나 비싸.
따라오는 거.
오르크로드.
비상 비상. 아나님 혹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여기서 위도우가 딱 하나 변수 내주면 진짜 너무 좋겠다. 아, 나 봤어. 지금 우리 위도우 지금 5발 쏴서 다 빗나갔어.
나 교환 싸움이에요? 무한 교환 보여드림. 아,
<laughs> 교환이 없고 죽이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좀 탱커 차이가 많이 나네. 11,000딜 뭐냐?
가위바위보 망게임이야.
아, 우리 아나님 9,000일이나 넣어주셨네.
손목 부러진 손목.
괜찮아요. 내 손목 아니야.
안 부러져.
나약하지 않아 사람은. 어?
그니까.
그 몇 시간째 게임 중이에요 피방에서.
그, 1시간 반?
아유, 쌩쌩해 그러면.
아직 쌩쌩하네 그러면.
야, 쌩쌩해 그러면.
어? 좀 더 혹사시키자. 원래 피방 유저예요? 맨날 피방에서 게임하나?
아니요. 집에서도 했다가, 피방도 왔다가.
아, 집이랑 피방 둘 다. 그 오버워치 언제부터 했어요?
이거 열리고 한 달 뒤?
그게 뭔 소리야? 오버워치 오픈하고 한 달 뒤요?
오픈하고 한 달 뒤? 2 오픈하고.
아, 뉴비네 완전.
아, 그러니까 완전 뉴비네.
저는 오버워치 1 베타 테스트 때부터 했어요.
이거 아직도.
개쩔죠?
<laughs>
아, 전 사실 개발자예요.
<laughs> 맞아, 이 친구 퇴사했어요.
거의.
퇴사.
네, 퇴사해가지고.
개발자였는데. 근데 아직도 뭐요? 뒷말이 뭐였어요? 뭐 설마 오버워치 베타 때부터 했는데 나랑 같은 티어다 이런 거 얘기하시려고 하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
걸렸죠?
응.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어떤데? 이게 바로 베타 유저의 힘이거든. 이 연륜이 담겨있잖아 플레이에.
오, 오.
따라오실래요?
아, 저 관중, 관중.
이거 왜 안 죽냐? 어.
응.
지금 자리야 힘싸움 압도하는 중. 이기적인 딜교환.
아, 나이스, 나이스.
나누고? 나누고?
음.
나노 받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그만해요.
<laughs>
제가 패기로 몰아냈어요. 눈빛으로.
좋아요.
뭐야 이거.
뭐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굳이 꼭 킬을 안 내도 캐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저는 이제 베타 때부터 했던 유저기 때문에 연륜이 있다 할까?
그렇죠, 그렇죠.
오, 오,
플레이에?
저걸 잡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
거점 먹는 게임이야 결국 게임 본질은.
왜요?
아나님 화물을 부탁해요.
예. <laughs>
좀 쉬세요 이제 손목 좀.
아니, 나가세요.
11,800. 어? 어, 가요? 진짜?
네, 좀 늙어서 쉬어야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저거 땡땡이 치는 것 같은데 저거.
아우, 좀 쉬자야. 아우, 손목 아파.
어머머.
괜찮아 괜찮아.
아, 제발.
점프! 자탄 뺐고 펄스 뺐고 다 뺐네. 지금 딱 이 타이밍에 트레이서가 펄스로 변수 하나 내주면 혹은 초월을 빼주면 저희가 쉽게 이길 수 있거든요. 듣고 있죠? 트레이서님.
저 개발자예요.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게임 개발이 쉽지 않아요.
아, 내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캐서디
저런 트레이서 저런 애들은 욕박아도 돼요. 저런 애들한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제발.
하, 진짜.
아,
어? 아나님 나노 있네요?
음. <laughs>
<laughs> 나노가 있네? 어?
오, 나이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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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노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좀만 더 참아, 좀만 더 참아. 지금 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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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초월 끝나.
아니.
똑똑해, 똑똑해.
오, 개발자예요.
지금? 초월 끝났을 때?
고고고고.
<laughs>
오, 병신. 좋아요. 어?
어? 어?
그림 이상해요?
에? <clears throat>
좋아요.
뭐야, 뭐야, 뭐야. 렉 걸렸는데? 뭐냐?
그런 거지?
가는 중. 씨, 아나님 제발. 미안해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니, 좀 쳐 꺼져라, 자리야야, 좀.
아우, 트레.
와. 와, 진짜 똥꼬에 힘 빡 주고 게임했다, 진짜.
아우, 짜증나, 트레.
와, 질 뻔해가지고.
진짜로.
나노가 있네요, 아나님?
우리 듀오에.
듀오 아니에요, 저희.
아,
오케이.
아유, 아유, 이 새끼 진짜.
아우. 멋진 친구예요. 그죠?
네. Go?
나이스. 좋아요. 어그로 딱 끌어줬죠?
오, 오,
와, 이거지.
아, 이거야, 이거야. 좋았어요, 이거.
오.
전원 처치. 처음 들어보죠? 이런 전원 처치 사운드.
<laughs>
오버워치 2부터 하셨으니까 뉴비면 그럴 수 있어.
알갈, 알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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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그렇지.
아우, 좋아요.
Good.
와, 딱 1분 1분이야.
아, 또 뭐 이런 숨막히는 게임 처음 해보시죠? 제가 또 좋은 경험 시켜드리네. 옴린이 좋은 경험 시켜드려야지.
이 친구가 요즘 좀 신내가 나요, 친구한테서 이게.
저희 둘 다 오버워치 1 시즌2의 전설들이거든요.
불러야지.
가라.
평양 참치라고 아세요? 평양 참치?
포항참치, 포항참치.
아, 포항 참치. 아, 어.
황참치.
한번 검색해보실래요?
맛있어요.
포항참치? 그 포항참치 자리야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맛있어요.
포항 참치. <laughs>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아니요?
뭐라 검색하신 거예요? 뭐 동원참치 아니고 포항참치예요?
네. 사조 참치 아니에요? 검색 중이에요?
나오죠.
검색 중이죠.
포항참치 자리야.
네.
예,
그죠, 그죠.
아,
이제,
나오죠?
상관이 없어.
나왔죠?
예.
그죠? 그죠?
저희 시즌2의 전설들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그분은 아니고 그분을 경쟁전에서 만났던 사람이에요. 정확히는. 예.
남이죠, 사실. 정확히 말하면.
사실상 남인데 어쨌든 경쟁전에서 만나봤던 포항참치를.
<laughs> 그지? 남이네.
엄청난 거예요, 그거.
프로게이머였어, 포항참치.
어, 올.
아우, 좋아요.
혹시 그럼 카르페는 알아요?
그거예요.
카르페?
어, 그 사람 알아요. 알아요.
예, 제가 또 카르페 선수와 사진도 같이 찍었어요. 팬사인회 가서.
아, <laughs> 와, 대단하다.
예. 사인도 받았고.
대단하다.
그쵸?
파르페 맛있는데. 파르페 먹어봤어요?
어?
아, 이 친구가 개그 욕심이 좀 있어요.
<laughs> 아, 그게.
아, 재밌어, 재밌어. 아,
<laughs>
저도 늙어가나 봐요. 혼자서 그냥 아재개그 치는 거예요.
그냥 막 던지네. 그냥 이거 하나만 얻어 걸려라 하고 지금.
막 던져요, 그냥.
아, 자리야 순수 무력.
아, 좋아요.
지금 순수 무력으로 찍어 누르는 중. 나 이거 못 참아. 좀만 참을게요.
<laughs>
오버워치 유튜버도 보세요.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유튜브는 안 봐요. 그렇게 많이 안 해가지고.
네.
안 보셔도 돼요.
<laughs> 아,
그러니까 몰라도 돼요.
오버워치 유튜버들 중에 정상이 없어가지고.
류제홍. 아,
아, 류제홍. 아, 제가 또 류제홍 선수 팬이죠.
응.
굉장히 좋아해요.
저 뽕 있는데.
나 주실?
고고고고.
겐지 주실?
어?
<laughs> 저한테 주는 게 맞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clears throat> 어?
판단이에요.
오.
전 밀기만 하면 돼요. 물론 마음에 담아두지만 괜찮아요.
야, 졌어 임마. 그녀는 이미 나를 선택했다고.
이런 씨발.
어? 어? 새끼야 이거.
가서 딱 꼬라 박아야겠다. 난 또 흑화야?
이미 지금 내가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지금 빵빵 터트리는데 지금, 어? 이미 다 넘어왔어 지금.
이런 씨발. 어?
어, 어머.
이거 죽여. 이거 자리야라도 <laughs> 많이
잘 쏘시네.
<laughs> 많이
괜찮아요.
밀었다 이
많이
밀었다?
정도면.
밀었어요.
예. 그럼 류제홍님 말고는 진짜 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지금 한번 유튜브 들어가 볼까요?
네.
뭐가 뜨나.
<laughs> 없는데. <laughs>
없어요? 진짜? 뭐 뜨는 다른 사람도 없어요?
우리 다 졌어 임마.
아 씨발, 진짜 alpha male은 못 이기겠다.
못 이겨. 보법이 다르셔.
아니 그냥 진짜 alpha male 앞에선 한없이 작아지겠다 나도.
한 100년 해야 돼.
혹시 일루전이라는 유튜버 아세요?
어, 아, 알아요. 그 중계하는 사람.
맞아요, 그 김기수 닮은 사람.
어, 맞나?
맞죠?
그 김기수 씨 닮은 사람.
김기수죠?
기수?
네, 김기수. 제가 그 일루전이라는 사람이랑
응, 응.
같이 밥도 먹어본 사이예요.
아,
<laughs> 왜 탄식을 하세요? <laughs> 아니, 왜요?
한식을 해요.
같이 밥 먹은 사이면은,
대단하시, 대단.
그 사람 밥 먹을 줄 알아요.
같이 밥 먹은 거면 꽤 친하다는 소린데 이거 탄식을 해버리네.
<laughs> 영상 틀어두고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뭐라고요?
어, 합리적 의심이에요.
<laughs> 밥 친구긴 하죠.
<laughs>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못방, 못방, 못방.
어,
그래도 멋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죽었잖아.
응, 응. 어, 나는 코레요?
Go?
좋은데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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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 자리야죠. 아,
야, 다 잡았다.
좋아요.
아,
네.
이 새끼야.
나이스.
아, 수고요.
좋아요.
수고요.
에에에.
복 받으셨어 진짜. 이런 자리야 어디 없거든. 나갔네?
바로 나가죠? 피곤하실 거야.
뭐냐? 우리 분위기 좋았던 거 아니었어? 그냥 아, 네네 하고 나가는데?
우리 다, 우리 다.
이거 뭐냐 이거. 우린 다 그냥 그분한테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그분 어떻게 이겨요?
진짜 오버워치의 페이커가 맞다. 오버워치2로 입문한 사람인데도 류제홍을 알아.
그니까 못 이겨 이거.
그냥 올드 유저도 아니고 심지어 뉴비도 류제홍만 알아. 근데 우리 사실 열심히 해도 안 돼 이거.
맞지? 포기하면 돼요.